안녕하십니까, 승우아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 주차 마트뉴스입니다. 오늘 이제 올라가는 일이 삼월 마지막인데 사월이라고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이제 버추얼로 인사를 드렸었는데, 그래서 버추얼로 왜 이번에 안 하셨냐, 전반적인 의견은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많았기 때문에 마트뉴스는 아마 이 상태로 계속 진행을 할 것 같고요. 버추얼은 제가 이제 새로 오픈하는 채널이 하나 있습니다. 그쪽에서 약간 좀 버추어 쪽, 서브컬처 쪽 이런 거를 하려고 준비하는 채널이 있는데 그쪽에서 소개를 드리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고 굵게 사월 일 주차 마트뉴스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얼마 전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대형마트 일 위 업체인 이마트가 창사 이후 처음으로 희망퇴직을 받는다라는 내용입니다. 쿠팡이라던가 알리익스프레스라던가 테무라던가 이런 온라인 유통업체가 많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인원을 조금 감축해가지고 비용 절감에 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라는 내용인데요. 실제로 이마트 이외에도 다른 곳들도 좀 희망퇴직이 좀 생기고 있다. 요거 십일 번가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인가 봅니다. 아무래도 쿠팡이라는 이제 공룡이 나오면서 다른 온라인 업체들도 어려운 상황이 됐는데, 그 와중에 알리익스프레스라던가 테무라던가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오면서 경쟁이 조금 심화된 것 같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실제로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줄어들고 있는, 실제로 실적 구조가 나빠진 상황이다. 근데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와는 달리 반대로 또 올라가는 그래프를 하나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 테무라는 어플리케이션의 월간 사용자 수 추이입니다. 테무는 정확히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나 쿠팡처럼 온라인 쇼핑몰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eam up price down을 해가지고 테무라고 얘기를 한다는데, 뭐 많이 사가지고 가격을 낮추자 이런 뜻인가 봅니다. 그래서 이 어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에서도 굉장히 상승세가 많이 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슈퍼볼이라 그래가지고 미식축구 경기가 있습니다. 일 년에 한번 하는 거. 그 경기에다가 이제 광고를 뿌릴 정도로 굉장한 돈을 써가지고 홍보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글로벌 시장을 지금 압박하려고 하고 있다. 미국에는 이제 아마존이 있다면은 중국은 이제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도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쿠팡은 돈을 못 번다, 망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어느덧 보니까 쿠팡이 이제 온라인 시장을 다 먹었다. 쿠팡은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삼십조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면서 이마트를 제치고 국내 유통업계 일 위로 올라섰다라는 내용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등 초저가를 무기로 삼는 C-commerce 업체들의 공습도 매섭다. C-commerce 이제 차이나에서 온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에 육백이십일만 명, 테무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사만 명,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서 일 위를 올렸던 쿠팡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전체 합친 전체 유통시장에서 가장 많은 매출을 올렸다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쿠팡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여전히 확장을 하고 있는데 엔터 쪽으로도 확장을 하고 있죠. 요새 뭐 와우 회원이면은 쿠팡 플레이를 볼 수 있는데 축구 관련 경기라던가 이런 것들, 올림픽 관련 경기 같은 것들을 중계를 하면서 굉장히 엔터 쪽으로도 신경 많이 쓰고 있다. 그게 뭐 엔터 쪽을 나가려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이런 쿠팡 자체 회원들을 늘려가지고 구독 서비스의 비용을 사용자들에게 청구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거죠. 최근에 이 배달 어플 같은 경우에 수수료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배달비도 삼천 원, 사천 원 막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요. 와우 회원이라면 쿠팡 이츠 무료 배달도 시작을 했습니다. 구독형 서비스에 볼거리를 제공하고 무료 배송 같은 거를 제공하고 하면서 점점 거대화된 공룡이 되고 있다. 근데 요걸 이제 견제하기 위해 가지고 중국에서 들어온 기업들은 어떤 것들을 쓰냐, 이제 돈을 막 풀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 전에 이제 요런 핫딜이 올라왔다고 하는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딸기가 천 원, 꽁치가 천 원이 아니라 딸기가 천 원. 설향 딸기 이런 거 구입하려면 한 팩에 아무리 싸도 막 구천 원, 비싼 데는 막 이만 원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한 팩에 그냥 천 원에 파는 초특가 할인이 나왔고, 딸기뿐만 아니라 뭐 파인애플 천 원, 망고가 천 원, 바나나가 천 원, 초저가 행사 물량이 십 초 만에 다 동이 나갔다. 개수로는 팔백 개라고 하는데 온라인 쇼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팔백 개 팔아봤자 팔십만 원 아닌가요? 조금 더 양을 늘렸으면 좋았을 걸, 그런 생각이 좀 들어보고요. 이것 외에도 예, 알리바바 자체가 삼 년간 한국에 일조 사천억 원을 투자할 거라고 합니다. 이거를 대부분 다 마케팅 비용에 사용하고 있고, 요새 뭐 인터넷 방송 보시는 분들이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보시면 중간 광고에 테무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도 몇 년간 계속 투자를 한다고 하니까 이런 경쟁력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죠. 항상 소비자는 독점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떤 기업이든 독점을 하게 되면 소비자가 받는 혜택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런 뭐 건강한 경쟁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있다면 소비자는 정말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 실제로 그러면은 이런 해외에서 들어온 업체들이 아주 일을 잘하고 있냐? 그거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좋은 의미로는 이게 경쟁화가 돼가지고 지금 이제 쿠팡 같은 경우도 과일을 할인 판매하고 있다, 이런 경우가 생기고 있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괴담으로 올라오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같은 곳에서 구입을 했을 때 제품이 안 오고 편지가 온다 그러더라고요. 번역기를 돌린 듯한 그런 퀄리티잖아요. 귀하의 주문을 받게 되어 기쁩니다. 현재 시장 상황에 따라 재고 중 일부가 상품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완전한 상품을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편지를 받으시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걱정하거나 화낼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저에게 연락해주세요. 환불을 처리해드리겠습니다. 환불을 받으신 후 별 다섯 개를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구매하지도 않았는데 마치 미래를 다 알고 있는 듯한 그런 말투에 굉장히 킹받는 그런 편지인데요. 그래서 요런 괴담들이 있는 게 많아요. 조금 무거운 내용은 여기서 지나고요. 이제 좀 음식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할매니얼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거의 한 이 년 전부터 계속 나오던 이야기입니다. 이런 쑥이라던가 뭐 흑임자라던가 단호박 뭐 이런 것들 많이 먹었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쑥샤추, 쑥을 추가하는 겁니다. 뭐 쑥 라떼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다. 쑥쑥 베이글, 쑥하고 크림치즈와 여기다가 단팥까지 섞었습니다. 단면적으로는 모양이 이쁠 수가 있어요. 음식에 녹색을 쓰는 것은 굉장히 식욕을 또 땡기는 그런 거고 신선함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녹색 음식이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요즘 핫한 영양갱, 쑥맛 영양갱입니다. 세상에. 요거는 이제 지난번 마트뉴스에도 알려드렸는데 요 제품 만드는 곳 굉장히 활발하게 요즘 돌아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저도 개인적으로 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쑥 라떼라던가 쑥떡이라던가 이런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쑥 영양갱 요거는 기회가 되면은 편의점에서 하나 사들고 싶을 정도로 이런 제품이 나왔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자, 그럼 요거 말고 퍼렁퍼렁한 게 또 뭐가 있냐? 이건 얼마 전에 백종원님 채널에 올라온 재미난 컨텐츠인데요. 이 빽다방에서 대파크림 감자 라떼라는 제품을 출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따뜻한 버전이 있고 차가운 버전에서 호불호가 좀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차게 먹으면 대파 향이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고, 감자도 또 차게 먹으면 그렇게 맛있지 않잖아요. 사실 이 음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대중적인 음식입니다. 외국에서는 말이죠. Potato and leek soup이라 그래가지고 외국에는 이제 대파보다는 이 leek을 많이 쓰는데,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감자국 같은 느낌입니다. 그냥 굉장히 평범한 감자 스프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약간 컵에다가 드실 수 있게끔 메뉴를 개발해 보셨나 봐요. 실제로 이 대파크림 같은 경우에는 유통시장에 새로운 키워드로 떴습니다. 예전부터 뭐 대파크림 버거 이런 것도 많았지만 이걸로 파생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대파 베이컨 크림치즈 도넛이 나왔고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에 대파랑 베이컨을 만들어서 만든 도넛이라는데 야채 만두 같은 느낌이라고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말고도 과자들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구운 대파 크림치즈 맛, 산리오의 캐릭터죠. 쿠로미도 대파 크림을 먹니? 대파 크림 치즈버거까지. 그 다음에 대파 치즈 맛 생생 감자칩, 뭐 없는 게 없어요. 대파 치즈 맛이 저렇게 많이 나온다는 거는 대파 치즈 맛 시즈닝을 누군가 만들었다는 얘기거든요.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에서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쉑쉑 감자 이런 거 롯데리아에서 많이 하잖아요. 거기다가 뭐 대파 치즈 맛 시즈닝 뿌려주면 대파 치즈 쉑쉑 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무궁무진하게 나올 수 있고, 뿌링클 치킨 같은 곳에도 뭐 대파 치즈 뿌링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거 그냥 뻔하거든요. 모든 거에 다 그냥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조만간 뭐 치킨에서 대파 치즈 뿌링클 이런 거 나오면은 예언했다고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왼쪽에 이 생생감자칩을 만든데 가로비라 그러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와사비 소금 맛 칩이 나왔어요. 사실 이게 조금 더 맛있어 보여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매운맛. 저는 아무래도 최근에 이 매운맛에 좀 눈을 떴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끌리지 않나라는 생각인데, 요거 얘기를 꺼내니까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 정보가 생겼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철원 가가지고 와사비 관련해가지고 컨텐츠를 찍을 때 고추냉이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고추냉이랑 와사비는 실제로 다른 건데 왜 같다고 얘기를 하시나요? 이런 게 있었는데 저도 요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와사비는 이제 키우는 환경에 따라 그리고 원산지에 따라 가지고 이름이 바뀌는데 서양에서 키우면은 이게 서양 와사비가 됩니다. 우리가 horseradish라 그래가지고 연어랑 먹, 먹는 거 있잖아요. 하얗게 다져져가지고 좀 매콤한 향이 나는 그걸 이제 양와사비라 그럽니다. 서양 와사비, 뭐 말발굽 와사비, 뭐 말겨자 이렇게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혼와사비, 일본이 원산지인 와사비 갈아가지고 녹색이 되는 녀석을 얘기합니다. 근데 와사비와 고추냉이는 같은 종이냐? 그렇지 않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와사비와 고추냉이가 같은 말로 씁니다만 실제로는 다른 식물이라고 하네요. 고추냉이의 학명과 와사비의 학명이 다르고 이거는 다른 품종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이거를 고추냉이라고 쓰게 됐냐라면은 아래에 있는 요런 내용 때문에 국어학계에서는 학명도 약간 좀 비슷하고 이러니까 그냥 같이 쓰자라는 느낌으로 했었나 봐요. 하지만 엄연히 따지자면은 고추냉이와 와사비는 다른 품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돌아가가지고 자, 마지막 토픽으로 만우절, 내일이 만우절이잖아요. 사월 일일이 이제 April Fool's Day라 그래가지고 거짓말에 대한 이벤트들을 많이 진행하고 특히 게임 업계나 이런 식품업계에서 많이 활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우절 같으면서도 만우절 같지 않은 제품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세상에 간장이 들어간 캐러멜입니다. 심지어 샘표가 오피셜로 콜라보를 한 샘표 간장 캐러멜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실제로 판매가 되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그냥 뭐 농담으로 나온 게 아니고요. 저게 무슨 괴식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텐데 아닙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괴식 범위는 이미 영국이 전 세계적인 선두주자죠. 그리고 해외에서 더 활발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소이 소스 캐러멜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간장 캐러멜 엄청나게 많은 레시피들이 구글에 올라와 있습니다. 제품으로 파는 것도 있고요. 아이스크림 같은 거에 만들어 먹는 데도 있고요. 저도 요거 최근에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특히 국간장이나 진간장이나 이런 거 간장을 좀 바꿔가지고 하면은 캐러멜의 향이 좀 바뀌면서 독특한 캐릭터가 생깁니다. 자, 또 이제 만우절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 바밤바를 패러디해가지고 베벤베, 벼변베 이런 거를 그냥 이제 합성만 해가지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만우절이니까 웃고 넘어가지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지금 현재에는 이것들이 모두 다 제품으로 나와 있죠. 실제로 이 바밤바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바밤바 삼행시가 굉장히 인기 있었어요. 거의 모든 아이스크림에 바가 들어가잖아요. 뭐 조스바, 뭐 수박바, 스크류바, 그 바는 다 바밤바로 끝나는 삼행시들이 많이 인기가 있었는데 이런 느낌으로 박성웅 씨가 광고를 찍은 것도 있었죠. 시모나 광고를 찍으셨을 거예요. 시모나 광고를 하면서도 계속 바밤바만 외치는 이색적인 광고를 하신 적이 있는데 이거 두 개를 섞는 제품이 나온다고 합니다. 시모나랑 바밤바를 섞어가지고 시모나 바밤바가 나왔다. 정말 이제 뇌절의 끝판왕이다. 해태 아이스크림도 굉장히 이런 거를 잘 하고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좀 만우절 장난이라고 합니다. 칸츄리콘 저거 아시는 분들 계세요? 칸츄리콘 구십 년도 초중반에 나온 거라 가지고 구십 년도 초중반이면 삼십 대예요. 아재의 나이대에 접어든 분들이 이제 알 수 있는 건데, 칸츄리가 뭐예요? 시골이잖아요. 시골의 반대는 도시죠. 그래가지고 시티콘이 나왔다. 패키지만 바꾼 걸로 보여지고요. 그 외에 이제 자유시간, 자유시간인데 이제 쉬는 시간으로 바뀌어서 나왔다. 사람들이 이제는 자유시간보다 쉬는 것을 더 원하는 것인가? 이게 이천이십사 년인가? 라는 뭔가 말도 안 되는 깊은 상상 잠깐 해봤습니다. 자, 모미에스, 이 오에스인데요. 오에스가 사실 네모나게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패러디 해가지고 이제 사각 동그라미, 이응을 다 네모로 바꾼 거예요. 요거는 올해 나온 게 아니라 거의 매년 하는 것처럼 계속 나오는 제품입니다. 똑같은 제품에 패키지만 바꾸는 거니까 인쇄만 하면 되잖아요. 어렵지 않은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저는 만우절 제품인 줄 알았는데 공식 제품이랍니다. 왕교자가 아니라 빵교자다. 빵 안에다가 만두소를 가득 채워가지고 만든, 이거 뭐야 이거? 만두빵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빵교자입니다. 이 빵교자 같은 경우는 빵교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자체 또 콜라보를 했어요. 비비고는 이제 씨제이잖아요. 씨제이에서 나온 것들과 자체 콜라보를 했다. 빵교자도 있고요. 또 씨제이의 유명한 간식 맛밤 있잖아요. 맛밤을 이용해가지고 만든 크림을 넣은 크림빵이 나오고요. 백설, 저거는 이제 그 설탕 봉지잖아요. 불고기 밀빵. 햇반이 또 유명한 제품 중에 하나니까 밥알 크림빵을 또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 햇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아이스크림도 한번 나왔잖아요. 흑미 햇반 아이스크림, 뭐 백미 햇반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나왔기 때문에 이미 알앤디가 다 끝난 제품들이고 호평을 받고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나오게 되면은 재미날 것 같습니다. 이런 빵 쪽에 신제품들이 많이 나올 예정이다. 자, 그리고 농심 같은 경우에는 농심에서 가장 잘 팔리는 사발면 두 가지, 육개장과 김치가 있겠습니다. 요거를 누들핏 버전으로, 누들핏이면은 칼로리가 적게 나와가지고 약간 곤약면, 당면면처럼 먹는 저칼로리 음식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쌀국수 맛 요런 거만 나왔는데 조금 더 자극적인 거를 만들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육개장 맛과 김치 맛이 나왔다. 육개장 같은 경우에는 김치 볶음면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런 볶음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새 국물 없는 라면에 대한 니즈가 좀 많아졌나 봐요. 항상 여름이 되면은 비빔면 대전이 일어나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또 어떤 비빔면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제가 또 국물 없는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너구리로 유명한 농심에서 푸팟 퐁구리랑 김치 짜구리가 나왔습니다. 요것 같은 경우도 국물을 약간 자박자박하게 먹는, 국물 없는 쪽의 볶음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것도 약간 건강을 생각하는 그런 메타 때문에 나온 게 아닌가 합니다. 왜냐하면 라면을 먹을 때 라면 국물을 먹게 될 경우 나트륨 수치가 굉장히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는데, 비빔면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런 심리적인 부담감에서 줄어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실제로 섭취하는 나트륨의 양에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비빔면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온 푸파 퐁구리와 김치 짜구리입니다. 이름은 굉장히 스마트하게 잘 지은 것 같아가지고 신기하네요.
자, 그리고 투게더 맛 뚱바가 나왔습니다. 저는 왜 이게 있었던 것 같죠? 이 뚱바 콜라보들은 항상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안 했대요? 여기 보면 오십 주년도 투게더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투게더라는 아이스크림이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이제 처음 제품이 나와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딱 오십 년이 된 건데요. 오십 년 동안 사랑을 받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엑설런트와 더불어 가지고 전 국민들이 모두 다 알고 있는 아이스크림. 투게더랑 엑설런트 모르면 약간 간첩이죠, 옛날 표현으로 하자면. 그럴 정도로 벌써 오십 년이나 된 제품이고, 요거를 콜라보 하기 위해 가지고 나온 것이 바로 투게더 맛 우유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었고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약간 짧고 굵게 쓱 훑어봤고요. 또 이 주 있다가 새로운 삼 주차 마트뉴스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버튜버가 아닌 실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